천이백육십오 년 시몽 드 몽포르가 처음 의회를 소집한 이후로 잉글랜드 의회는 왕권을 견제하며 왕과 함께 나라를 운영해왔습니다. 특히 의회가 왕권을 견제할 수 있었던 가장 효율적인 수단은 세금이었는데, 세금이 없으면 왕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의회는 왕이 마음대로 세금을 부과하지 못하게 할 수 있었고, 왕이 전제정치를 펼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죠. 천육백삼 년 스코틀랜드의 왕이었던 제임스 일 세가 잉글랜드와 아일랜드의 왕을 겸하게 되면서 제임스 일 세 이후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는 공동 국왕을 모시고 있었습니다. 천육백이십오 년 제임스 일 세의 아들이었던 찰스 일 세가 제임스 일 세의 뒤를 이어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의 왕으로 즉위하였습니다. 그런데 찰스 일 세는 처음부터 조금 유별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제임스 일 세는 왕의 권력을 신이 내려주었다는 이론인 왕권 신수설의 신봉자였는데, 찰스 일 세는 그런 아버지를 어릴 적부터 보며 자란 탓인지 아버지보다 그 정도가 더 심했습니다. 찰스 일 세는 왕권 신수설을 열렬히 지지했고 절대적인 권력을 얻고자 했습니다. 당연히 그런 찰스 일 세에게 있어서 의회의 존재는 귀찮기만 할 뿐이었죠. 찰스 일 세는 의회를 무시한 채 유럽 여러 나라의 전쟁에 끼어들어 돈과 군사를 마구 낭비했습니다. 찰스 일 세는 사실 별다른 명분도 없이 단지 자신의 매형을 돕기 위하여 유럽 대륙에서 일어난 삼십 년 전쟁에 참전했던 것이었는데, 그마저도 패배해버렸고 막대한 빚을 끌어안게 되었죠. 이 빚을 청산하기 위해 찰스 일 세는 새로운 세금을 부과하려고 하였고, 어쩔 수 없이 의회를 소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금을 부과하려는 찰스 일 세에게 의회는 마그나 카르타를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천이백십오 년 만들어진 대헌장 마그나 카르타에는 왕이 귀족들의 동의 없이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고 쓰여 있었는데요. 마그나 카르타와 의회가 만들어진 이야기는 영국 역사 삼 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찰스 일 세는 이 마그나 카르타를 계속하여 무시하려고 했기 때문에 의회는 찰스 일 세에게 국민의 권리를 청원하는 내용인 권리청원을 올렸습니다. 마그나 카르타의 약속을 찰스 일 세에게 상기시키기 위함이었죠. 권리청원의 내용을 살펴보면 의회의 동의 없이 왕이 강제로 세금을 거둘 수 없다는 것과 국민을 왕 마음대로 함부로 체포하거나 감옥에 가두지 말라는 내용 등이 담겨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마그나 카르타를 다시 확인하는 내용이었던 것이죠. 찰스 일 세는 일단 이것을 승인해 주었습니다.
의회에서 세금을 받아내기 위해 권리청원에 동의하는 척 했던 것인데요. 막상 돈을 받고 나자 찰스 일 세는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애초에 찰스 일 세는 권리청원을 지킬 생각이 없었습니다. 왕의 권력은 신이 내려주었다고 생각하고 있던 그에게 의회와의 약속 따위가 중요할 리 없었죠. 권리청원이 서명된 다음 해인 천육백이십구 년 찰스 일 세는 권리청원을 지키기는커녕 의회를 닫아버렸습니다. 찰스 일 세의 독재가 시작된 것이죠. 한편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는 각각 성공회, 장로교, 가톨릭을 국교로 믿고 있었습니다. 크게 보면 이들은 모두 기독교를 믿고 있었는데요. 종교개혁 이전까지는 기독교란 가톨릭을 뜻했습니다. 하지만 종교개혁이 일어나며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는 개신교, 아일랜드는 가톨릭으로 나뉘게 되었죠. 제임스 일 세는 아일랜드에 개신교를 강요하며 아일랜드에서 가톨릭 세력을 억누르려 했습니다. 이렇듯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는 둘 다 가톨릭이 아닌 개신교 국가로 분리되지만 자세히 보면 잉글랜드는 성공회, 스코틀랜드는 장로교를 믿고 있다는 점이 달랐습니다. 성공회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영국의 종교개혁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나라의 종파가 모두 나뉘어져 있는 상황에 찰스 일 세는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복잡해.
장로교를 믿고 있었던 스코틀랜드에 성공회적인 요소를 심어 스코틀랜드 장로교를 성공회처럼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성공해.
잉글랜드의 왕이 성공회 수장을 겸하고 있었기 때문에 왕권을 강화시키려는 목적이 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찰스 일 세는 이 계획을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찰스 일 세는 스코틀랜드에서 기도를 할 때 성공회의 기도서를 사용하도록 강제합니다. 스코틀랜드는 장로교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 반발했죠.
장로교.
특히 이 기도서의 내용이 가톨릭 교회와 유사했기 때문에 더욱 반발이 심했습니다.
말해보냐?
가톨릭과 비슷한 성공회와 달리 스코틀랜드 장로교는 가톨릭 전통을 배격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싸우자.
스코틀랜드에서는 찰스 일 세의 정책에 반대하는 국민 서명 운동이 일어났고 결국 갈등이 폭발하여 천육백삼십구 년 찰스 일 세의 종교 정책에 대항하는 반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는 원래도 티격태격 사이가 좋지 않았었는데 스코틀랜드 출신인 찰스 일 세 왕이 잉글랜드의 국교를 스코틀랜드에 강요하니 불만이 극에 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찰스 일 세는 스코틀랜드 반란군을 진압할 군대를 모으기 위하여 의회를 열었습니다. 권리청원 이후 찰스 일 세가 의회를 폐쇄시킨 지 무려 십일 년 동안 닫혀 있다가 열린 의회였는데, 의원들은 반란 진압보다 먼저 찰스 일 세의 독재를 비판하며 그동안 밀린 나란 일을 처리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찰스 일 세가 누군가요? 찰스 일 세는 의원들의 말을 무시해버리고 다시 의회를 닫아버립니다. 의원들 말을 들어주느니 그냥 의회 지원 없이 혼자 힘으로 스코틀랜드와 싸우기로 한 것이었죠. 결과는 뻔했습니다. 잘 훈련된 스코틀랜드 병사들에 비해 찰스 일 세 혼자 힘만으로 간신히 꾸린 군대는 초라하기 그지없었죠. 의회의 지원을 받지 못한 오합지졸 찰스 일 세의 군대는 스코틀랜드 반란군에게 처참히 패배하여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천육백사십일 년 아일랜드인들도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반란을 일으켰는데요. 아일랜드에서는 아일랜드 가톨릭 연맹이 결성되었습니다. 아일랜드는 천오백사십이 년 잉글랜드 왕 헨리 팔 세가 아일랜드 왕국을 세우며 영국의 식민지 상태가 되었습니다. 잉글랜드는 아일랜드인들을 착취하고 가톨릭을 믿지 못하도록 강요해 왔었죠. 이제 스코틀랜드의 반란으로 잉글랜드가 약해진 틈을 타 아일랜드인들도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아일랜드인들이 만든 아일랜드 가톨릭 연맹은 아일랜드의 대부분을 수복해 아일랜드 왕국의 입지를 흔들어 놓게 되었습니다. 다시 잉글랜드로 돌아와 스코틀랜드와 전쟁 패배로 스코틀랜드에 배상금을 물어주게 생긴 찰스 일 세는 어쩔 수 없이 다시 의회를 열 수밖에 없었는데요. 의원들은 잔뜩 화가 났습니다. 찰스 일 세가 필요할 때만 의회를 열었다가 금세 의회를 닫아버리니 나란 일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렸거든요. 의회가 열리자마자 의원들은 최소 삼 년에 한 번씩은 의회가 열리도록 하는 법을 제정합니다. 찰스 일 세는 당장 의원들의 지원이 필요했기 때문에 잠자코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의원들은 여기서 더 나아가 찰스 일 세 옆에서 국정을 좌지우지한 간신들을 처벌할 것을 찰스 일 세에게 요구했습니다. 찰스 일 세는 자신의 왕권이 위협받는다고 느꼈지만 의회는 간신들을 처형하고 탄핵시킬 것을 주장했습니다. 의회와 찰스 일 세의 갈등은 점점 격화되어 갔고 분위기가 험악해져 갔습니다. 찰스 일 세는 먼저 의회를 공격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계속하여 의회의 공격을 받는 상황에서 왕권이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왕권 신수설을 신봉하고 있었던 찰스 일 세에게는 용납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천육백사십이 년 일월 찰스 일 세는 군대를 몰아 먼저 잉글랜드 의회를 공격했습니다.
잉글랜드 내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찰스 일 세의 실정으로 브리튼 제도 전역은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에서 먼저 찰스 일 세의 성공회 강요에 반발하여 반란이 일어났고, 아일랜드인들은 그 혼란을 틈타 아일랜드 가톨릭 연맹을 만들어 반란을 일으켰죠. 이런 상황이 수습되기도 전에 잉글랜드에서는 찰스 일 세가 의회를 공격하며 잉글랜드 내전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삼 왕국 모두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찰스 일 세의 공격으로 잉글랜드 의회는 적잖이 당황했으며 처음에는 찰스 일 세의 왕당파가 우세를 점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의회파는 곧 반격을 시작해 왕당파를 밀어붙일 수 있었는데요. 잉글랜드 내전에서 의회파의 대다수는 청교도였기 때문에 잉글랜드 내전은 청교도 혁명이라 불렸습니다. 그리고 이 청교도 혁명의 주축이었던 인물이 바로 올리버 크롬웰입니다. 크롬웰은 영어로 아이언사이드, 우리말로는 철기대라는 이름의 군대를 훈련시켜 막강한 전력으로 길러냈습니다. 이렇게 길러낸 철기대는 의회파의 핵심 전력이 되어 왕당파를 격파하는데 엄청난 활약을 했습니다. 찰스 일 세가 사로잡힌 것은 사실 이번이 두 번째였는데, 찰스 일 세는 의회파에게 패배를 거듭하다가 붙잡히는 것이 싫어 스코틀랜드 쪽에 투항했었고, 의회파에서 스코틀랜드에 사십만 파운드를 주고 찰스 일 세를 교환해 왔었습니다. 그렇게 포로가 되었었는데 다시 군사를 일으켜 이번에 다시 잡힌 것이었죠. 크롬웰은 찰스 일 세를 그냥 두면 다시 군사를 일으킬 것이 분명하고 이 내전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크롬웰은 찰스 일 세를 삼왕국 전쟁을 일으킨 주범으로 지목하고 찰스 일 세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이렇게 해서 천육백사십구 년 청교도 혁명을 승리로 이끈 크롬웰은 찰스 일 세를 사형장으로 보냅니다. 찰스 일 세는 마지막까지도 당당한 모습을 잃지 않았다고 합니다. 신으로부터 왕권을 수여받았다고 믿었던 왕 찰스 일 세는 영국 역사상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백성들에 의해 사형을 선고받은 왕이 되어 목이 잘리고 말았습니다. 찰스 일 세의 사형 후 영국 사상 최초의 공화국인 잉글랜드 공화국이 만들어졌고, 크롬웰은 스스로 영국의 최고 권력자인 호국경 자리에 올랐습니다. 잉글랜드 공화국이 세워졌고 크롬웰이 호국경에 올라 잉글랜드는 평정되었지만 아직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에서는 반란이 한창이었습니다. 크롬웰은 철기대를 이끌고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 정벌에 나섰고 두 지역의 반란 또한 평정했습니다. 이제 브리튼 제도는 모두 호국경 크롬웰의 손아귀에 들어왔습니다. 크롬웰은 잉글랜드 공화국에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를 합쳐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연방을 세웠습니다.
최고 권력자로서 위치를 다진 크롬웰은 절대 권력을 휘두르며 군사 독재를 실시, 국민들에게 청교도식 생활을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크롬웰이 국민들에게 강요한 것은 극단적인 청교도 금욕주의로 운동 경기는 물론 노래나 춤, 술은 물론 맛있는 음식까지도 금지시켰습니다. 크롬웰은 원래 하원 의원 출신으로 별다른 정치적 기반이 없는 인물이었는데 청교도 혁명을 통해 갑자기 권력자가 되었기 때문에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종교적 권위를 앞세워 국민들을 찍어 누르려 했던 것이죠.
기도해.
국민들은 크롬웰의 통치하에서 숨이 막혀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숨 막혀.
아무리 찰스 일 세가 정치를 못했어도 이렇게 국민들을 힘들게 하진 않았었거든요.
왕이 낫다.
국민들은 이름만 공화국일 뿐 크롬웰 제국이 되어버린 현실에 점점 지쳐갔고 왕국이었던 시절을 그리워하게 되었습니다. 크롬웰은 죽기 직전 아들인 리처드 크롬웰을 다음 호국경으로 지목했는데 국민들이 그것을 용납할 리 없었습니다.
독재자.
크롬웰에 의해 사형된 찰스 일 세의 아들 찰스 이 세는 크롬웰을 피해 프랑스로 망명해 있었습니다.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의회는 조지 뭉크 장군의 지휘 아래 왕정 복구를 위한 준비를 마쳤고 다시 찰스 이 세를 영국의 왕으로 추대하게 되었습니다.
돌아와.
이로써 천육백육십 년 왕정이 복구되어 찰스 이 세가 왕위에 올라 다시 삼왕국의 왕이 되었는데요. 찰스 이 세는 가톨릭 국가인 프랑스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성공회가 아닌 가톨릭 신앙을 신봉하고 있었습니다. 찰스 이 세는 자연스레 영국의 국교인 성공회가 아니라 가톨릭 신자들을 가까이 두게 되었죠. 잉글랜드 의회는 찰스 이 세가 가톨릭을 옹호하는 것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가톨릭.
찰스 이 세는 왕이 되면서 과거 크롬웰을 추종했던 몇몇 의원들을 숙청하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의회와 협력하여 국정을 운영해 나가려고 했습니다.
성공해.
의회와 반목이 생겨 목이 잘리고 말았던 찰스 일 세의 전례를 따르지 않으려 했던 것이죠. 의회는 찰스 이 세에게 성공회 신자가 아니면 공직에 진출하지 못하게 하는 법을 제안했고 찰스 이 세는 의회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되느냐?
또한 의회는 앞으로 왕이 폭정을 펼쳐 왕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국민들을 마음대로 감옥에 가두지 못하도록 하는 법도 통과시켰습니다. 더는 독재자가 나오지 못하도록 방지하기 위함이었죠. 이렇게 해서 찰스 이 세 시기 통과된 두 법이 심사율과 인신보호율이었는데, 심사율은 국가의 공직을 맡는 사람은 성공회 신자에 한한다는 내용을, 인신보호율은 왕 마음대로 국민을 함부로 체포하거나 감옥에 가둘 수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찰스 이 세의 치세는 의회와 협조하여 별탈 없이 마무리되었지만 그 뒤를 이어 왕이 된 제임스 이 세는 다시 왕권을 마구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형이었던 찰스 이 세 왕이 겉으로라도 성공회를 신봉하는 척이라도 했던 반면 제임스 이 세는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그는 찰스 이 세 시기보다 더욱 가톨릭 신자들을 우대했으며 가톨릭 신자들이 공직에 진출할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찰스 이 세 때 통과된 심사율을 무력화시켰던 것이죠.
쫓아낼 거야?
제임스 이 세가 심사율과 인신보호율을 무시하고 의회의 반대 세력을 억누르기 위해 군대까지 만들고 있음이 밝혀지자 의회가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잉글랜드 의회는 휘그당과 토리당 이렇게 두 당으로 나뉘어 있었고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이제 두 당의 의원들은 제임스 이 세를 막기 위해 힘을 합치기로 합니다.
몰아내자.
잉글랜드 의회는 제임스 이 세를 몰아내고 제임스 이 세의 딸 메리 공주와 사위 윌리엄 총독을 새 왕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새 왕으로 만들자.
네덜란드 총독 빌럼, 영어식으로 읽으면 윌리엄은 이십이 세의 젊은 나이로 네덜란드의 총독이 된 인물이었습니다. 메리는 제임스 이 세의 딸로 잉글랜드의 공주였죠. 네덜란드는 개신교 국가였기 때문에 이 둘 역시 개신교를 믿고 있었고, 그래서 잉글랜드 의회가 이 두 사람을 제임스 이 세의 다음 왕 후보로 점찍은 것입니다.
도와줄게.
두 사람은 혈통상으로도 제임스 이 세의 자식이 되니 왕위 계승권에 문제가 없고 개신교를 믿고 있으니 왕이 되어도 종교 때문에 의회와 충돌할 일도 없어질 것이었죠.
공동왕.
의회는 메리 이 세를 여왕으로 추대하고자 했으나 메리 이 세가 윌리엄 총독과 공동 왕위에 오르기를 원했기 때문에 두 사람을 공동 왕으로 추대하게 되었습니다. 윌리엄과 메리는 잉글랜드 의회의 지원을 등에 업고 군대를 몰아 영국으로 진격을 시작했습니다. 제임스 이 세도 물론 이에 맞서 군대를 보냈습니다.
나가.
제임스 이 세의 병력도 윌리엄의 군대보다 크게 떨어지거나 모자라진 않았는데요.
항복했대요.
하지만 문제는 제임스 이 세는 이미 전제 정치로 인하여 신임을 잃어버렸고 제임스 이 세가 파견한 군대는 물론 귀족들, 백성들이 모두 윌리엄과 메리의 진격을 환영하며 그들 편에 붙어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제임스 이 세의 둘째 딸 앤 공주까지 윌리엄 측에 항복해버렸죠. 몇 차례 작은 전투가 벌어지긴 했지만 윌리엄 군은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며 런던으로 진격해오고 있었습니다. 제임스 이 세는 국민들이 모두 등을 돌린 상황에 윌리엄과 메리에게 맞설 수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임스 이 세는 프랑스로 도주하고 말았습니다. 천육백팔십팔 년 윌리엄과 메리는 런던에서 공동왕으로 즉위했습니다. 피를 흘리지 않고 평화롭게 왕권이 교체되었다고 하여 이 사건은 명예로운 혁명, 명예혁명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윌리엄 삼 세와 메리 이 세는 잉글랜드의 자유와 개신교의 신앙을 지켜낼 것이라고 맹세하였기 때문에 의회는 이 약속을 문서로 만들어 남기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권리장전입니다. 권리를 문장으로 정리한 글이라는 뜻인데요. 제임스 이 세처럼 전에 제정된 법들을 마음대로 무시하지 못하도록 국왕이 법을 무효로 만들 수 없다는 내용으로 시작하여 마그나 카르타 때부터 주장되었던 왕이 마음대로 세금을 거둘 수 없다는 내용, 왕이 의회를 힘으로 찍어 누르지 못하도록 왕이 의회의 동의 없이 군대를 모을 수 없다는 내용, 그리고 의회가 왕에 의해 좌지우지되거나 의회에서 왕을 비판하였다고 해서 벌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의회에서의 자유로운 토론권 등이 명시되었습니다. 천육백팔십팔 년 피를 흘리지 않고 왕권 교체가 이루어진 명예혁명과 그 다음 해인 천육백팔십구 년 승인된 권리장전 덕분에 영국은 평화롭게 입헌군주국의 토대를 마련하여 국민의 대표인 의회가 무능한 왕 대신 나라를 다스리게 되면서 대영 제국으로 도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